안녕하세요. 실버발레 이용입니다. 오늘 tombe pas de bourree라는 동작을 할 건데요. Tombe pas de bourree는 센터에서 주로 pas de bourree라는 동작으로 이동할 때 사용합니다. 자, 이제 준비되셨으면 시작할게요. 먼저 느린 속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발을 뒤에다 붙이고 발 바꿔서 앞에 놓으세요. 뒷발을 뒤에 붙이고 발 바뀌면서 앞으로 놓습니다. 자, 이제 세 박자 할게요. 네, tombe pas de bourrée 5번. 뒷발 뒤에 붙여서 앞에 놓고, 뒷발 뒤에 붙여서 앞에 놓고 반대쪽 하겠습니다. 앞에 가는 발 똠베 포인하세요. 포인하세요. 앞에 발 먼저 포인하세요. 네, tombe pas de bourrée 5번 포즈로 마무리. 자, 한 번 더 하도록 할게요. 이때 시선은 위로 든 손 쪽으로 시선을 남겨주세요. 한 번 더 시작. And tombe pas de bourrée 5번 살짝 가볍게 앞으로 이동하세요. Tombe pas de bourrée 5번 반대쪽 할게요. 살짝 가볍게 뛰듯이 tombe pas de bourrée 5번. 네, tombe pas de bourrée 5번, tombe pas de bourrée 5번 포즈. 네, 앞서 올려드렸던 pas de bourrée 영상을 참고해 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